우리는 남의 일을 참 쉽게 부러워한다. 다들 편하게 돈 벌고 나만 고생한다고 생각해. 근데 막상 그 일을 내가 한다고 상상해보면 책임이나 압박, 겉으로는 보이지 않았던 고생들이 한꺼번에 들이닥쳐. 그리고 결국 이렇게 생각하지. 아, 나는 저거 절대 못하겠다. 세상에 편한 일이 어딨냐. 우리가 모르는 각자의 상황이 있는 거지. 누구나 자기 인생을 걱정하면서 살아. 그러니까 혹시 내가 바보처럼 미련하게 사는 건가, 이렇게 남과 비교하면서 괴로워하지 말라고. 진짜 중요한 건 남을 이겨먹는 삶이 아니라 오늘도 무너지지 않고 내 몫을 해낸 나를 인정하는 일이야. 그 하루하루가 지금의 너를 만들었고 나도 만들었고 앞으로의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 거니까. 야, 그리고 누가 칭찬해주지 않아도 뭐 SNS에 올릴 특별한 자랑거리가 없어도 자기 일과 삶에 진심인 사람은 이미 자기 인생의 주인공이더라. 그리고 그 주인공은 오늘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너. 잘하고 있다고 너. 에이씨, 오글거리네. 힘내라고 새끼야. 화이팅! 에이씨. 야, 춥다. 밥이나 먹으러 가자. 나와 빨리. 아, 빨리 와.